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메일로 한 분이 핵 관련 연락을 주셔가지고 지금 연락이 왔거든요. 혹시 뭐 때문인가요? 이젠 하다하다 핵쟁이들마저도 연락하는 방송. 일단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Let's go돌이! 여기서 혹시 뭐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차례대로 한번 좀 놀랄 만한 것만 보여주시면은. 아, FV가 아, 이걸 키우니까 넓어지네. 그러면 이 상태로 저 범위 안에서만 쏘는 건가요? 아니 근데 팍 따라가잖아. 이게 밖에 있어도 그 뭐를 누르면 따라가는 거예요? 총을 안 썼잖아 지금. 아, 저 key bind aim이라는 걸로, key bind가 단축키잖아. 그러니까 저 X 버튼 2라는 걸 누르면은 그 범위 내에 있는 적한테 모습이 나가는 거야? 아, 그러면은 저거를 누르고 총을 쏴야겠네요? 누르고 쏘고 누르고, 아, 요렇게. 그러면은 그냥 범위 밖에서 총을 쏘면 어떻게 되나요? 아, 이러면 안 맞고 저 범위를 작게 수정하면은 좀 부드럽게 나가고 뭐 그런 거겠네요. 약간 좀 리얼하게 요렇게 해놓으면은. 와, 진짜 이다. 야, 이게 그러니까 지금 마우스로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핵으로 하는 거죠? 이거 혹시 그 훈련봇 움직이게 해서 좀 해주실래요? F3인가 그거 하면은. <laughs> 아, 그럼 이게 지금 벽 밖에 가도 지금 화면이 보이시는 거예요? 진짜 잘한다. 와, 요거 말고 뭐 다른 기능은 또 있을까요? 저희가 뭐 좀 놀랄 만한 뭔가. All skin이 가능하다고요? 와, 뭐, 아야, 아, 모든 스킨이 다. <laughs> 아니 그러면은 이거 혹시 칼, 이거 뭐, 아니 이게 근데 진짜 장착이 칼도 돼요 그러면? 와, 아니 근데 이런 걸 해도 정지가 안 먹는다는 게 신기하네. 요즘에 핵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이런 도대체 어떤 메커니즘으로 돌아가는지 궁금했는데 진짜 여기서 챔벤 들어지면은 와! 와! 아, 요렇게 해놓으면은 핵을 키면은 항상 이렇게 스킨이 적용이 되는 건가요? 지금 그러면 챔피언스 칼 이것도 그냥 기본 칼인 거예요? 이것도 스킨을 사신 게 아니라 아, 핵으로 연 거야? 아, 그냥 미쳤다. 그러면 최대한 안 걸리는 세팅으로 한번 쏴보아 주시면 안 돼요? 뭔가 그러니까 아예 모를 정도로 약간 진짜 핵이긴 핵인데 진짜 모르는 느낌으로다가. 아, 요 정도? 약간 여러 명 있을 때는 이게 티가 날 수밖에 없는데 아니면은 티가 거의 안 나겠네 이런 거? 비싼 건 우리 팀 관전까지 바꿔준다고? <laughs> 와. 아니 그러면 혹시 그 막 적팀 튕기게 하고 이런 것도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뭐 요거 말고 또 다른 기능도 있나요?
<laughs> 아니, 이런 거는 근데 어떨 때 쓰는 거예요? 이런 거는? 왜 3인칭이 필요한 건데? 아, 그냥 재미로? 아, 그냥. <laughs> 아, 이렇게 움직이면 나도 재밌겠다. 와, 말도 안 되긴 하네. 아, 이거 완전 다른 게임으로 만들어버리네. GTA처럼. 이게 사실 유튜버들은 핵을 뭐 쓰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핵을 쓴다 쳐도 이렇게 화면에 볼 일이 거의 없는데 핵쟁이들이 이 초대를 안 받으니까. 뭐 오늘 이렇게 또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물론 여러분들 핵은 당연히 쓰시면 안 되는 거고 구매도 하시면 안 되지만 이런 거에 우리들이 요새 지배받고 있는 거야. 라이엇 빨리 고쳐야 돼. 야, 이거 사격장에서 쓰는 것도 바로 고쳐. <laughs> 빨리 이거 존나 웃기네. 사격장에 쓰는 것도 바로 고쳐줘야지. 맞잖아. 이거 다 냅두니까 이런 핵들로 계속 우리가 피해를 보는 거 아니야. 이거 혹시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로 완전 빠꾸 킨 다음에 오딘으로 한번 싹 다 죽여주시면 안 돼요? 와, 원 커졌어. <laughs> 아, 현타 나오네. 씨발. 요새는 개나 소나 다 호신용 핵 들고 있던데. 좋습니다. 1편 여기서 마무리.